안녕하세요. 올댓리뷰 김인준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유라이브 S3000 블랙박스입니다. 유라이브 블랙박스는 업계에서 항상 최초라는 수식어를 달고 다니던 그야말로 블랙박스 업계에서는 선두주자 같은 역할을 해오던 브랜드입니다. 예를 들면 블랙박스에 LCD 모니터를 처음 접목시킨 것도 유라이브가 최초였고요. 후방 카메라를 접목해서 2채널 블랙박스를 접목시킨 것도 유라이브가 거의 최초였죠. 또한 FHD 화질을 처음 접목시킨 것도 유라이브 블랙박스였습니다. 이 세 가지는 지금 모든 블랙박스들이 기본으로 탑재하고 있는 아주 일반적인 기능들이지만 유라이브가 아니었다면 우리는 아직까지도 LCD가 없는 HD 화질의 원채널 블랙박스를 차에 달고 불안불안하게 다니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는 좀 오바고요. 하지만 유라이브가 2채널 LCD 블랙박스의 대중화를 선두에 서서 크게 앞당긴 것만큼은 사실입니다. 그리고 블랙박스 업계 최초 국민 첫사랑 수지를 모델로 하여서 이른바 수지 블랙박스라는 새로운 대명사와 함께 큰 사랑을 받았었고요. 그 이후에는 당대 최고의 스타였던 설현까지 모델로 발탁해서 엄청난 사랑을 받았었죠. 특히 아직도 기억에 남는 게 그 당시 설현이 정말로 인기가 하늘을 찌를 때였는데 지금 보시고 있는 이 설현 등신대, 이게 그때 당시 최고의 레어 아이템이었거든요. 그래서 오프라인 매장마다 이 등신대 도난 사고가 진짜 끊임없이 일어나서 골머리를 앓았다고 합니다. 자, 이랬던 유라이브가 드디어 최근에 신제품 3종을 연달아 발표하며 공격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는데요. 그 세 가지 모델 중에 가장 심혈을 기울여 만든 블랙박스가 바로 이 유라이브 S3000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빠르게 유라이브 S3000 블랙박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라이브 S3000 블랙박스는 그 명성에 걸맞게 이번에 특화된 세 가지 기능이 탑재되었는데요. 첫 번째, 스마트 락 기능으로 쉽게 설명을 하자면 파일 암호화 기능으로 사용자 사생활 보호 목적의 기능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자동차 안은 생각보다 더 프라이빗한 공간이죠. 개인적인 전화를 주고받을 수도 있고 정말 신나면 노래도 따라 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등등등. 그런데 이런 사생활들이 고스란히 녹화된 블랙박스 영상을 몰래 마음대로 누가 볼 수 있다면 정말 찜찜하겠죠. 이 스마트 락 기능은 사용자가 단말기에 4자리 비밀번호를 등록하면 저장된 영상 파일들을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재생시킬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유라이브 S3000 블랙박스에만 있는 아주 특별한 기능인데요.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메뉴에 들어가서 설정을 누르시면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스마트 락 아이콘이 보이고 이걸 터치하면 사용 유무 아이콘과 비밀번호 입력 아이콘이 있고, 사용 유무 아이콘을 클릭하면 활성화가 돼서 그 다음에 비밀번호 아이콘을 터치하고 들어가셔서 비밀번호 4자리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이 기능이 활성화되는 겁니다. 그런 다음 영상 보기에 들어가면 자, 이렇게 비밀번호를 눌러야만 영상을 볼 수 있겠죠. 두 번째 유라이브 S3000 블랙박스만의 특화된 기능으로는 멤키퍼 기능입니다. 멤키퍼, 메모리 키퍼의 줄임말로 사용자가 보관하고자 하는 특정 영상 파일을 지정하면 해당 파일이 덮어쓰기로 지워지는 것을 방지해주는 새로운 파일 보관 기능입니다. 보통 블랙박스들은 메모리 카드 용량이 다 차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녹화된 파일을 지우면서 녹화가 되는 방식이죠. 그래서 중요한 영상들을 다운받지 않고 그대로 블랙박스를 사용하면 전에 녹화됐던 중요한 영상들이 다 지워져서 아주 난처한 상황을 겪으신 분들 분명히 많이 계실 겁니다. 많은 분들이 녹화된 영상 파일이 최소 일주일 정도는 저장되어 있겠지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전 후방 FHD 화질로 32기가 메모리를 사용한다고 치면 길어야 이틀, 하루 정도도 못 가고 기존 영상 파일을 지우고 녹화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멤키퍼, 메모리 키퍼 기능이 있으면 중요한 영상들은 절대 안 지워지니까 아주 편리하게 굉장히 쓸모있는 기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멤키퍼 기능을 직접 보여드리면 메뉴에서 영상 보기에 들어가시면 영상 리스트가 나오고요. 옆에 보시면 자물쇠 모양 아이콘이 있습니다. 지워지면 안 되는 영상에 있는 자물쇠를 터치하시면 열려있던 자물쇠가 잠가지게 되죠. 그러면 이 영상은 절대 지워질 리가 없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유라이브 S3000 블랙박스만의 특화된 기능은 바로 메모리 카드 매니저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뭐냐면 SD카드의 현재 수명 상태를 퍼센트로 표시해주고 수명이 얼마 남지 않은 경우 메시지와 경고음으로 교체 알림을 알려주는 기능입니다. 설정에 들어가셔서 메모리 카드 매니저를 터치하시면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꼽혀있는 메모리 카드는 새 거라서 특별한 경고 메시지는 없죠. 덧붙여서 괜찮은 기능이 하나 더 있는데, 스마트폰에 사용하는 LCD를 탑재하여서 실시간 영상을 4배까지 직접 확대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 이거 정말 대단한 기능이죠. 저도 사실은 블랙박스 영상만 잘 찍히면 되지 디자인에 큰 비중을 두는 편은 아닌데요. 하지만 유라이브 S3000 블랙박스를 본 순간 조금 그 생각이 바뀌어버렸습니다. 아, 이거는 이왕이면 다홍치마가 아니라 이건 누가 봐도 다홍치마예요. 진짜 정말 예쁩니다.
특히 이 다른 소재들에서 오는 다채로움과 디테일이 정말 인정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유라이브 S3000 블랙박스 한번 이렇게 보시면 네, 어떠세요? 정말로 굉장히 심플하면서 고급스럽습니다. 앞쪽은 펄 느낌으로 표면은 부드럽게 코팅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손톱으로 긁어도 기스가 안 생깁니다. 작은 원 모양의 투명 아크릴 안에 유라이브의 U자 모양이 각인되어 있고요. 이 부분이 바로 security LED로 한층 더 고급스러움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렌즈 부분은 테두리 안쪽을 레드로 포인트를 주었고 이 거치대까지 블랙 반투명 재질로 되어 있는데, 와, 이 컬러와 소재가 조금 보태서 과장을 하자면 지금까지 블랙박스들에서 시도되었었던 모든 소재들이 다 녹아들어가 있다, 이렇게 표현하고 싶네요. 아, 진짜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 싶을 정도입니다. 자, 뒷면을 보시면 유라이브 S3000 블랙박스 디자인의 최고 정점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특히나 LCD 케이스의 프레임을 최소화한 frameless 기술로 아주 슬림한 디자인의 블랙박스를 만들어냈습니다. 기존 블랙박스들과는 비교 불가의 디자인을 보여주는 제품이 바로 유라이브 S3000 블랙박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 제품은 아주 디테일하게 거치대까지 고급스러워 보여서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유라이브 측에서는 기능뿐만 아니라 이렇게 최고의 디자인을 완성하기 위해서 수십 번의 제품 설계와 수많은 금형 제작을 거쳐서 지금의 S3000 블랙박스 디자인이 나왔다고 합니다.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심플한 디자인으로 여자친구나 주위 동료들이 차를 구입했을 때 선물을 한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디자인만 이쁘다고 블랙박스를 선택할 수는 없겠죠. 블랙박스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영상 화질입니다. 유라이브 S3000 블랙박스의 화질은 2채널 전후방 모두 다 FHD 화질입니다. 전후방 모두 FHD의 고화질 영상을 초당 30프레임으로 녹화하니까 당연히 끊김없이 부드럽게 녹화가 되고요. 거기다 첨단 이미지 센서 기술인 HDR 기능과 야간에도 보다 더 밝은 영상을 볼 수 있는 나이트 비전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서 보다 개선된 시인성을 제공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유라이브 S3000의 실제 영상들을 확인해 보고 갈까요?
유라이브 S3000 블랙박스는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기능 말고도 다양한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중요한 기능 몇 가지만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우선 직관적인 GUI 디자인으로 터치 한 번으로 영상 확인부터 기능 설정까지 복잡하지 않게 간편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기존의 감압식 터치스크린이 아닌 내구성과 조작 안전성이 더 뛰어난 정전식 터치스크린을 적용하여서 보다 가벼운 터치로 조작이 가능합니다. 3.5인치 광시야각 IPS LCD 패널을 채용해서 다양한 각도에서도 선명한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전원이 들어오고 부팅되는 시간을 최소화한 초고속 부팅 시간을 보여주는 터보 부스터 기능, 메모리 카드의 효율성을 극대화시키기 위한 주차 영상 타임랩스 기능과 hyperlapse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블랙박스에 다 탑재되어 있는 ADAS, 고온 차단 auto saver 기능, 포맷 프리 기능 등등 많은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옵션이긴 하지만 GPS 일체형 이산화탄소 센서 모듈을 이용해서 내 차 안의 이산화탄소 농도를 측정하여 알려주는 기능도 있습니다. 차 안의 이산화탄소 농도가 높으면 졸음 및 두통 등등 대형 사고의 원인이 되기도 하죠. 자, 여러분들 유라이브 S3000 블랙박스 어떻게 보셨나요? 요즘 블랙박스가 진짜로 많아서 선택하시기가 쉽지가 않으실 겁니다. FHD 고화질의 안정적인 녹화 기능은 물론 스마트 락 기능, memkeeper 기능, 메모리 카드 매니저 기능과 같은 다른 블랙박스에서 볼 수 없는 유라이브 S3000 블랙박스만의 세 가지 특화 기능이 탑재되고 요즘 나오는 자동차들과 잘 어울리고 호불호가 없는 모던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 이 세 가지만으로도 유라이브 S3000 블랙박스를 선택할 충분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유라이브 S3000 블랙박스, 좋은 블랙박스이긴 한데 특화된 기능이 탑재되고 디자인이 굉장히 좋은 만큼 가격이 살짝 무거운 느낌이지만 유라이브만의 장점과 기능들을 생각한다면 충분히 고려해볼 만한 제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상 올댓리뷰 김민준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